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랑쌤입니다. 공부 이런 방, 방법도요. 수학이 필요합니다. 수학. 음, 어떤 식으로 공부하냐면요. 어, 예습, 어, 집에서 한번 예습하고, 어, 그다음에 학교에서 음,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어, 새로운 지식에 대한 예습 집에서 어, 그냥 읽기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읽으면서 모르는 것을 음, 표시했다가 어, 학교에 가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학교에 끝나고 나서 집으로 옵니다. 그러면 배운 지식을 복습을 합니다. 음, 복습을 하고 음, 다음에 어, 연습 문제 어, 풀이 연습 문제 풀이를 반복합니다. 음, 그래서 복습을 할 때는 음, 어, 이렇게 같은 반 친구가 음, 네 명씩 이렇게 있잖아요. 네 명씩 모여서 어, 한 집에, 한 아이 집에 같이 이렇게 복습을 할 때, 복습을 한다고 하면, 음, 이 아이가 어, 학교에서 배운, 음, 배워서 기억나는 부분, 이 아이가 어, 배, 기억나는 부분, 이렇게 각자 기억나는 부분을 어? 한 아이 집에서 이렇게 복습을 하면서 어, 어, 숙제, 예, 과제를 하는 거죠. 어.
연습문제 풀이는 뒤에 정답이 있어요. 어, 문제 한번 풀이하고 정답을 해서 어, 문제가 맞는지 틀린지 예, 를 표시하고 틀렸으면은 어, 틀렸으면은 왜 틀렸는지 예, 를 알아야 하고요. 어, 틀린 이유, 틀린 부분, 왜 틀렸는지 이 부분을 어, 반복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공부에도 어, 메타인지 부분, 어, 내가 어, 확실히 이해한 것, 알 수 있는 것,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어, 확실히 알 수 없는 것, 음, 알 수 없는 것. 이 중간에 뭐가 있어요? 어. 음, 확실히 음, 아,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확실히 알 수 없는 것, 확실히 모르는 것. 음. 이렇게 에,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확실히 알 수 없는 것, 확실히 모르는 문제를 어, 표시를 해서 어, 표시를 해서 어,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패스하고 어, 알기 때문에 확실히 알 수 없는 것은 계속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고 어, 그다음에 확실히 모르는 것은 음, 이해를 하고 반복적으로 어, 복습을 해야 합니다. 확실히 알 때까지. 예, 이게 공부 전략입니다. 어, 명랑쌤의 공부 전략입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